교재 오십육 쪽입니다. 교재 오십육 쪽 제가 읽겠습니다. 성전을 정결하게 하고 속죄제와 감사제를 끝마친 히스기야는 이스라엘과 유다의 편지를 보내 온 이스라엘이 함께 모여 예루살렘에서 유월절을 지키자는 뜻을 전합니다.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회개할 것과 예루살렘 성전으로 돌아올 것을 요청합니다. 그러나 많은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의 사자를 조롱하고 거부하며 소수만이 이에 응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둘째 달 십사 일에 예루살렘에서는 유월절을 지키려는 유다 사람들과 북이스라엘 사람들로 구성된 큰 회중이 모였습니다. 그들이 모여 부정함을 제거하며 여호와를 찬양하며 감사하였고 그 절기를 다시 칠 일을 연장하여 성대하게 행합니다. 그런 기쁨이 예루살렘에 또 없었으며 백성들의 기도가 여호와의 거룩한 처소에 이르렀다고 기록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신일교회 성도 여러분, 한 주간 일상을 살아내시느라 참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우리 인생 가운데 뜻밖의 찾아오는 좋은 일도 있고 뜻밖의 찾아오는 나쁜 일들도 있지만, 있지만 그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어제 말씀에 이어서 유다 왕 히스기야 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난 월요일에 제가 잠깐 언급하였는데, 아, 유다 왕을, 아, 유다를 다스렸던 왕들 중에는 삼 대 성군으로 불리는 왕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살펴봤던 여호사밧에 이어서 어제 오늘 등장하고 있는 이 히스기야 왕도 이 이스라엘, 아, 남유다 땅의 삼 대 성군 중에 하나로 꼽히는 왕입니다. 어제 위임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듯 멜렉으로서 군림하는 왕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는, 그리고 듣는 마음이 있는 나귀들의 왕, 그리고 그 히스기야의 종교개혁을 오늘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역대하 삼십 장 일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삼십 장 일 절의 말씀 시작. 히스기야가 온 이스라엘과 유다에 사람을 보내고 또 에브라임과 므낫세에 편지를 보내어 예루살렘 여호와의 전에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라. 아멘. 어, 오늘 히스기야 왕은 자신이 다스리고 있던 남유다 땅뿐만 아니라 아, 자신이 다스리지 않았던 북쪽에 있던 북이스라엘 땅까지 보발꾼을 보내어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라고 공포, 공포하고 있습니다.
유월절이 도대체 뭐 그렇게 대단한 절기이기에 이 히스기야 왕이 자신이 다스리고 있는 그 영역을 넘어서 저 북쪽 땅에 있는 동족들에게까지 이 소식을 지키라고 명령하고 있을까요? 사실 성경을 우리가 자세히 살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을 지켰다라고 하는 기록은 그렇게 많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제가 주석을 이렇게 살펴봤더니 총 일곱 번의 기록이 유월절을 지켰다라는 기록이 성경에 등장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서 지켰다라고 하는 기록이 두 번 나와 있고, 여호수아를 중심으로 가나안 땅에 처음 입성한 후에 여호수아와 회중들이 하나님 앞에 유월절을 지켰다라고 하는 기록, 그리고 솔로몬이 절기마다 제사를 드렸다라고 하는 기록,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는 히스기야 왕 때, 그리고 마지막, 아, 그리고 그 다음으로 요시야 왕 때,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라가 망하고 나서 포로 귀환하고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을 지켰다라고 하는 기록, 총 일곱 번의 기록이 등장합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가 수백 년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감안할 때에 매년 드려야 할 유월절에 관한 기록이 일곱 번밖에 기록되어 있지 않다라고 한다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유월절을 그렇게 자주 빈번하게 드리지 않았다라는 것으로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관점에서 우리가 오늘 본문을 살펴본다면 이쯤 되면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하나님 앞에 유월절을 지킨다라고 한다는 것은 어찌 보면 참 우스운 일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단순히 우리나라의 명절인 설날과 추석처럼 그냥 뭐 고향 방문하고 끝내는 그런 일들이 아니라 여러 가지 규례들을 따라 그 절기를 지켜야 했고, 하루만 지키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을 보면 장장 십사 일 동안 드리고 있는 것을 우리가 발견했습니다. 그만큼 긴 에너지를 쏟아야 하는 일이기 때문에 이 절기는 참 하나님 앞에서 지키기 어려운 절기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본문에서 히스기야 왕은 그 유월절을 지키라고 온 백성들에게 전하고 있는 것이지요. 이 유월절을 지키라는 이야기를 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반응은 어떠했을까? 우리 함께 십 절의 말씀을 찾아서 읽겠습니다. 십 절의 말씀 시작! 보발꾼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방 각 성읍으로 두루 다녀서 스불론까지 이르렀으나 사람들이 그들을 조롱하며 비웃었더라. 아멘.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여기지 않게 하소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여기지 않게 하소서.
먼저 우리가 살펴봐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도대체 왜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그 매년 유월절을 지키라고 하셨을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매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유월절을 지키라고 하신 이유는 이 유월절을 지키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의 정체성을 상징하고 또한 기억하고 드러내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유월절의 그 유래를 한번 살펴본다면 이 유월절은 애굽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면서부터 하나님께서 제정하셨고 그들이 지켜야 했던 절기입니다. 애굽 땅에서 노예의 신분으로 살아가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중심으로 출애굽의 여정에 올랐을 때에 애굽 땅에 있었던 열 가지 재앙 중에 마지막 재앙 중에 그 하나가 그 땅의 모든 처음 난 것의 생명이 끊기는 재앙이었습니다. 이 재앙을 기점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왕으로부터 노임을 받게 되는데, 그 땅의 모든 처음 난 것이 죽게 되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린 양을 잡아서 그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름으로써 모든 이집트 땅, 애굽 땅에 있는 처음 난 것은 죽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처음 난 것은 다 그 재앙을 피해가는 일, 이것을 기념하고 기억하는 일이 유월절 절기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 히스기야가 그들에게 유월절을 지키라고 한 것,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월절을 지키라고 말씀하신 것은 그들의 정체성을 회복하라 라는 것, 그들의 정체성을 기억하라고 하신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에 있던 많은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듣고 나서 조롱하고 비웃었다라고 오늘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왜 이 이야기를 듣고 어, 그 이야기를 비웃었을까? 역대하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지금 이 명령이 선포되고 있는 이 시점에는 북이스라엘은 이미 그 나라가 망해서 앗수르 제국에 의해서 멸망당한 상태였습니다. 많은 이들이 앗수르 제국의 포로로 끌려갔고 남아있는 그 사람들의 형편도 좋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러니 그들에게 이런 생각이, 그 이야기를 듣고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이 당연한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유월절 그까짓 게 무엇이기에 우리가 지켜야 하느냐? 나라가 망했는데 세상에서 가장 강한 제국은 앗수르 제국인데 우리가 뭐하러 하나님을 섬기겠느냐? 뭐하러 저, 저 남쪽 땅에 있는 예루살렘 땅에까지 가서 우리가 그 유월절을 지키겠느냐 하는 생각입니다.
사랑하는 신일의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비웃음을 통해 우리는 과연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생각하고 살아가고 있는지 살펴봐야 하겠습니다. 사람이라는 것이 참 우스운 것이 다른 이의, 다른 이의 눈에 있는 티는 잘 보면서 내 눈에 있는 들보는 잘 보지 못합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콧방귀 끼는 멸망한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야, 왜 저렇게 사나 싶은 생각이 들지만 우리의 각자의 삶의 모습들을 자세히 들추어 보았을 때 우리는 과연, 나는 과연 하나님의 말씀 앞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는 돌아봐야 하겠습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다른 이들의 집을 탐내지 말라 라는 그 말씀을 우리는 과연 두렵고 떨리는 말씀으로 우리의 삶 속에서 살아내고 있는가? 거짓말 한 번쯤이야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 이런 것은 도둑질이 아니지 않나 하는 마음, 이 작은 계명을 지킨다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겠는가 하는 마음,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오늘 우리는 유월절을 지키라는 그 말씀에 비웃는 이 사람들과 크게 다른 것이 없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조금은 귀찮고 어렵고 의미 없어 보이는 그 작은 하나님의 말씀을 결단코 우리가 우습게 여겨서는 안 됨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순종해야 하는 것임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십삼 장 십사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십삼, 십삼 절 십사 절의 말씀 시작. 둘째 달에 백성이 무교절을 지키려 하여 예루살렘에 많이 모이니 매우 큰 모임이라. 무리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는 제단과 향단들을 모두 제거하여 기드론 시내에 던지고. 아멘. 유월절을 지키고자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열심은 예루살렘에 있는 제단들과 향단들을 모두 제거하는, 다시 말해 모든 우상들을 철폐하는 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함께 기도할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우리 안에 있는 우상을 철폐하게 하소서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우상을 철폐하게 하소서. 지난 목요일 저녁 여덟 시에 온라인으로 삼삼오오 모임을 가졌습니다. 저희 삼삼오오 모임은 매주 목요일 저녁 여덟 시에 온라인으로 모임을 가지고 있는데요. 요즘에 함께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를 묵상하고 그 말씀을 나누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를 읽으면서 참 어, 이상한 점이 있다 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참 양립할 수 없는 그 어떤 이상한 생각들이 공존하고 있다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짜장면을 선택한다라고 한다면 짬뽕을 포기해야 하고, 짬뽕을 포기해야 한다면, 아, 짜, 짬뽕을 선택했다면 짜장면을 포기를 해야 되는데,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짬짜면이라고 하는 어, 놀라운 음, 생각의 전환을 하면서 그 두 가지를 모두 가지려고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선민사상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선민사상이 무엇인가 하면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은 민족이다 하는 것입니다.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백성이 바로 우리이고, 또 자신들이 자신들의 나라 이스라엘은 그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이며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 계신 성전이 있기에 우리나라는 절대로 멸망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그들에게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열왕기, 역대기의 이야기를 살펴보면 어떤 이야기들이 등장하던가요? 하나님이 계신다고 하는 그 성전에 바알과 아세라 신상을 두고 단순히 그 신상을 두는 것뿐만 아니라 그것들 앞에 절하고 경배하고 제사를 드리는 일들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행하고 있음을 우리는 종종 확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먹는 중국 음식이야 반반씩 나눠 먹을 수 있겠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과 우상신을 섬기는 일은 절대로 나눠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유월절을 지키기로 결단한 이스라엘 백성은 그 유월절과 더불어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우상신을 철폐하고 하나님만 섬기기로 결단합니다. 사랑하는 신일의 성도 여러분, 우상을 제거하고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하는 이 말, 어찌 보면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제삼자의 입장에서 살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살았다라고 한다라는 것을 바라볼 때에 이 사람들이 왜 이렇게 살아가고 있을까? 왜 짬뽕과 짜장면을 겸하여 섬기고 있을까? 하는 질문이 들겠지만, 우리의 인생의 모습을 잘 살펴보면, 우리의 하루의, 하루의 모습을 살펴보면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과 돈이라는 우상을 여전히 겸하여 섬기고 있는 우리네의 모습, 하나님을 믿고 따른다라고 하면서도 여전히 세상의 관습과 관성을 쫓아 살아가고 있는 그것에 시선을 두고 그것을 기준 삼아 살고 있는 우리의, 우리네의 모습이 오늘 본문에, 우리가 과거 살펴봤던 본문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했던 것처럼 오늘 새벽 기도회를 드리고 있는 우리 모두도 내 삶에 있는 감추어진 우상을 발견하고 철폐하며 철폐하기를 결단하는 안목과 용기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함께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의 말씀 시작. 유다 온 회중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이스라엘에서 온 모든 회중과 이스라엘 땅에서 나온 나그네들과 유다에 사는 나그네들이 다 즐거워했으므로 예루살렘에 큰 기쁨이 있었으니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 때로부터 이러한 기쁨이 예루살렘에 없었더라. 아멘. 우리 오늘 함께 기도할 마지막 세 번째 기도 제목은 바로 믿고 지역을 섬기는 행복한 신일교회 되게 하소서입니다. 바로 믿고 지역을 섬기는 행복한 신일교회가 되게 하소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모처럼 만에 참 기쁨과 행복으로 가득 차 있는 본문이라고 하겠습니다. 온 회중이 하나님 앞에 유월절 절기를 지킴으로 큰 기쁨을 누리고 있고, 이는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최전성기라고 할 수 있는 솔로몬 왕 때도 없었던 기쁨이라고 역대하의 저자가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는 본문을 읽으면서 올해 저희 교회 표어가 생각이 났습니다. 바로 믿고 지역을 섬기는 행복한 신일교회. 바로 믿고 지역을 섬기는 행복한 신일교회. 이 표, 표어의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을 지킴으로써 드러나고 있다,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히스기야가 온 백성이 하나님 앞에서 유월절을 지킬 때에 그냥 있는 그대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먼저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규례대로 신실하게 지키려고 노력했고, 비록 그 가운데서 지키지 못했던 그것들을 놓고 그냥 뒤를 돌아서고 이렇게 해도 되지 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회개, 사죄의 기도를 드렸던 것, 이것이 하나님 앞에 바로 믿는 신앙이다라고 하겠습니다. 또한 단순히 예루살렘의 거주민들만 그 기쁨을 누리고 그 유월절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온 이스라엘 땅에 그 좋은 소식을 전하면서 서로가 공동체 안에서 가지고 있는 각각의 책임과 의무를 다하고 나누면서 큰 잔치를 벌이고 있는 모습, 그리고 그것에 큰 기쁨이, 큰 행복이 임하여 있는 모습, 이 모습이 올해 우리 신일교회 안에 간절히 간절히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또한 축복드립니다.
우리 오늘 함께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먼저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여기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소서. 그리고 우리 안에 있는 숨겨진 우상을 철폐하게 하소서. 그리고 마지막, 바로 믿고 지역을 섬기는 행복한 신일교회 되게 하소서. 그리고 또한 말씀을 준비하시는 위임 목사님과 내일 있을 예배를 위해 우리 함께 합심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